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국민 68.7%는 김건희 씨가 명품숍에 들른 거 리투아니아에서 이거 부적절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거 국민 세금을 쓰고 다니는 건데요. 이 국민 세금을 쓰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이거 반발해야 됩니다. 이거 국민투표에 붙여야 돼요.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김건희 여사 세금 사용 금지법을 국민투표에 붙여야 된다. 왜냐하면 대선 때 본인이 아내 역할만 하겠다, 윤 대통령도 영부인제를 폐지하겠다, 이런 발언들을 했어요. 네, 그래서 국민들은 이 검증을 중단했던 거죠. 그런데 지금 국민 세금을 써가면서 이렇게 저렇게 활동하면서 문제를 일으키는데 김건희 세금 사용 금지법을 국민투표에 붙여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